아, 맞아. 이온이 오늘 엄마랑 같이 산책하다가 왔거든요. 엄마랑 같이 산책하다가 왔는데 엄마가 또 이온이한테 썰거리를 줬어요. 우리 엄마가 또 이온이한테 썰거리를 줌. <laughs> 우리 엄마가 일을 하고 있는 거는 다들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요. 우리 엄마가 일을 하는데 그곳에 최근에 좀 젊은 분이 이제 알바로 오게 된 거야. 알바로 오게 되었는데 그분이 처음에 우리 엄마를 보고 호칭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래. 그래서 주변 분들한테 물어보니까 다들 여사님이라고 부르면 된다라고 알려줬었대. 근데 그분이 보기에는 우리 엄마를 여사님이라고 부르기에는 뭔가 애매한 거야. 왜냐면 우리 엄마가 되게 파워 동안이시거든요. 우리 엄마가 되게 파워 동안이어가지고 그분을 이제 뭔가 이제 여사님이랑 부르기가 너무 애매한 거야. 그리고 또 왜 또 애매하냐면은 우리 엄마 가방에 이온이 키링이 달려있고요. 우리 엄마 핸드폰 배경화면이 이온이란 말이에요. <laughs> 이온이 세계 일러스트란 말이에요. 그걸 보니까 그분이 더 헷갈리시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그분이 이제 보고, 아, 저분은 일본 버튜버를 좋아하시나 보다. 약간 이온이 우리 엄마가 하고 다니는 게 파티 애니멀즈 키링이었나? 어쨌든 그거를 보고 약간 일본 버튜버 같아가지고, 아, 저분은 일본 버튜버를 좋아하나 보다라고 생각을 했대. <laughs> 그래가지고 약간 더 그래가지고 더 여사님이라고 부르기가 뭔가 너무 애매했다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그분이 이제 우리 엄마한테 물어봤대. 혹시 다른 분들이 여사님이라 부르라고 하는데 맞냐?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이제 자기 딸이 셋이다 하니까, 아, 여사님이 맞으시네요. <laughs> 바로 납득. 아. <laughs> 아. <laughs> 그러니까.